안녕하세요. 김도경 목사입니다. 요즘은 온통 사람들의 관심이 대통령 선거에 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 신자들의 관심은 그런 대통령의 그러한 당선, 누가 될 것인지에 관심을 갖기보다는 과연 이번 대통령 선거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과연 무엇인지, 어디 있는지 거기에 가 있어야만 하겠죠. 저와 여러분들 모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적극적으로 물어보는 이번 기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시편 칠십팔 편 일 절로 사 절, 시편 칠십팔 편 일 절로 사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 백성이여, 내 율법을 들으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며 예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을 드러내려 하니 이는 우리가 들어서 아는 바요 우리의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한 바라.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자녀에게 무엇을 물려줘야 할까? 자녀에게 무엇을 물려줘야 할까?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 세계적인 문호인 톨스토이는 다음과 같은 위대한 명언을 남겼습니다. 어, 역사상 위대한 영웅들과 위인들이 많이 있었지만 진정한 거인은 링컨 한 사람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자기를 미워하고 심지어 죽이려던 원수들까지도 용서하고 형제처럼 대하며 사랑의 손을 내밀었기 때문입니다. 링컨은 마치 예수 그리스도의 축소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의 미소는 따사로운 햇살같이 빛났으며 그의 행동은 바위처럼 단단했고 그의 인품은 친절과 관용으로 넘쳤습니다. 우리 모두는 링컨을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성자로 영원히 기억할 것입니다. 이처럼 미국의 제십육 대 대통령이었던 링컨은 지금도 미국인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 많은 사람들에게서 존경받는 인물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그렇다면 링컨은 어떻게 그리 예수님을 닮은 인성을 갖추게 되었을까요? 실제로 정치인들을 보면 권력을 잡기 위해서는 물불을 가리지 않고 백성들을 선동하고 정적을 죽이는 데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링컨은 그런 일반적인 정치인들과는 거리가 먼 정직함과 용서와 섬김의 본을 친히 보여주었죠.
그렇다면 어떻게 이것이 가능했을까요? 바로 링컨은 성경을 사랑했던 자였기 때문입니다. 아, 지금도 미국 학생들의 교재 중에 미국을 사랑했던 사람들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을 보게 되면 링컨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소개를 하고 있죠. 그는 가정형편이 어려워 학교 공부는 많이 하지 못했지만 성경을 읽고 또 읽어 위대한 사람이 되었다. 그렇습니다. 어린 링컨이 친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시면서 유일하게 어머니로부터 받은 것이 있었다면 바로 손때 묻은 성경책 한 권이었는데요. 어머니 낸시는 하늘나라에 가기 전까지 틈만 나면 통나무 의자에 앉아 아직 어린 링컨에게 성경책을 펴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 이야기로 시작해서 출애굽 과정과 모세와 다윗과 엘리야 선지자 등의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이처럼 어린 시절 링컨은 가정형편이 어려워서 정식으로 학교 교육을 받는 대신에 성경에 대해서 알아나가는데 집중했던 것이죠. 즉 어릴 적 어머니로부터 교육받은 성경, 즉 신앙교육이 훗날 위대한 링컨을 만든 자양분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만큼 아주 어릴 적부터 제대로 된 신앙교육을 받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함을 링컨의 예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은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를 믿는 신자를 하더라도 더욱이 신앙의 연조가 있다라는 분들조차도 자녀의 학교 교육에는 관심을 가지면서도 자녀의 신앙교육에는 전혀 관심을 갖지 않은 분들이 많이 존재합니다. 즉 자녀가 학원을 가지 않으려 하면 기를 쓰고 자녀를 설득해서 학원에 보내면서도 자녀가 교회를 가지 않으려 하면 그냥 노력도 하지 않고 자녀의 의사를 존중한다라는 식으로 내버려 두죠. 더욱이 자녀가 교회만 다니면 그냥 자녀가 신앙생활을 잘한다라고 생각해 버립니다. 한마디로 가정에선 자녀의 신앙생활에 대해서 점검하지도 않고 또 링컨의 어머니처럼 교육하지도 않죠. 아마도 저를 포함하여 이 하늘 양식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도 자녀의 신앙교육에 있어서만큼은 자신 있게 말하질 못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자녀의 신앙교육에 대해서 결코 포기해서는 아니 되겠죠. 바로 오늘 우리가 살펴볼 시편 칠십팔 편은 그 내용을 다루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오늘 시편의 시인인 아삽은 우리가 자녀들에게 주로 물려주고 싶은 동산, 부동산이 아니라 신앙이어야 한다라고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않았고 율법을 준행하지 않았으며 하나님이 행하신 일도 잊어버렸죠. 쉽게 말하면 반역의 역사를 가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에서도 변함없이 일을 하셨죠.
마찬가지로 오늘 시인의 고백을 보게 되면 우리 신자들은 우리의 자손에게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알려야 할 사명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 신자들은 그리해야 할까요? 그리해야 할까요? 우선 자녀들이 하나님께 소망을 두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자, 오늘 본문 칠 절을 볼까요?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혹시 여러분들은 안개를 경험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안개. 서해안 고속도로를 이른 아침에 타고 가다 보면 서해대교 근처에서 가끔 해무라고 해서 바다에서 일어나는 안개를 만나게 됩니다. 이 바다의 안개가 갑자기 몰아닥치면 아무리 속도를 내려 해도 속도를 낼 수가 없죠. 왜냐하면 불과 채 십 미터 앞도 내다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럴 때면 마음은 급해서 정말 빨리 가야 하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죠. 하지만 이런 안개는 낮이 되면 언제 그랬냐는 식으로 사라져 버립니다. 이런 안개와 같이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에서도 온갖 허망한 일들이 많이 일어났다가 금방 사라져 버리곤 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런 허탄하고 허망한 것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인생 또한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따라서 우리 자녀들만큼은 세상처럼 그런 것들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영원하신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일하심을 물려주어야만 하겠죠. 다음으로 자녀들이 하나님을 기억토록 하기 위함입니다. 자, 오늘 본문 칠 절을 볼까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혹시 여러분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가 있습니까? 은혜가 있다면 어떤 은혜가 있습니까? 아마도 예수님을 믿는 분이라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신앙생활을 오랫동안 하다 보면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받았던 은혜의 체험, 인격적인 만남 등을 잊고 지낼 때가 참 많죠. 그러나 받은 은혜와 인격적인 만남을 잊고 지내면 어떤 인생의 위기 속에서 하나님을 놓치기가 참 쉽습니다. 즉 하나님을 통해서 인생의 위기를 해결받아야 하는데 결코 그러지 못하고 마치 세상 사람들처럼 문제를 해결받으려 하죠. 따라서 우리가 할 일이 있다면 우리의 자녀들만큼은 결코 그런 인생을 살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라도 우리의 자녀로 하여금 하나님의 일하심과 은혜를 잊지 않도록 철저히 신앙의 유산을 물려줄 수 있어야만 하겠습니다.
실제 앞에서도 잠시 언급했던 링컨의 어머니처럼 앞으로 링컨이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을 잊지 않도록 신앙의 유산만큼은 꼭 물려줄 수 있어야만 하겠죠. 마지막으로 자녀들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자, 오늘 본문 칠 절을 볼까요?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직 그의 계명을 지켜서. 아, 요즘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는 절대적인 기준을 거부하는 포스트 모더니즘, 이것의 영향을 참 많이 받는 사회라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 사회가 점점 혼란스러워지죠. 바로 절대적인 기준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 신자들은 이런 사회적인 흐름을 따라가서는 결코 아니 되겠죠. 바로 우리에게는 영원한 기준인 말씀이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이 앞으로 인생을 살아갈 때 이 말씀에 근거해서 삶을 살아가도록 신앙의 유산을 물려줘야만 하겠죠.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성공하는 인생의 지름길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부모라면 자신의 자녀가 성공한 인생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행복한 인생 살아가기를 원하죠. 그러기에 그 사랑하는 자녀에게 보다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고자 동산과 부동산을 물려주려 합니다. 하지만 동산과 부동산을 가진다 하더라도 과연 자녀가 성공한 인생, 행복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물론 부모로서 동산이 있고 부동산이 있다면 물려줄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어떤 신앙의 유산 없이 동산과 부동산만을 물려준다고 해서 그 자녀의 인생이 행복한 인생이요, 성공한 인생이라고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실제 우리네 인생은 물질만으로 행복할 수는 없기 때문이죠. 따라서 장거리 레이스와 같은 인생 속에서 이 세상의 참된 주인이시고 이 세상의 모든 문제를 풀 수 있는 하나님을 자녀들이 붙들고 살도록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는 것이 가장 현명한 부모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저와 여러분들 모두 자신의 자녀에게 무엇을 물려줄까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 어, 링컨의 어머니처럼 신앙의 유산을 물려줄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즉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는 것은 가장 최우선이 되어야 하고 그 다음에 동산과 부동산을 물려줄 수 있어야만 하겠죠. 이제 그런 인생을 살아가겠노라고 다짐하고 결단하는 주의 모든 권속들 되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자, 오늘 우리 공동체가 함께 나눌 기도 제목인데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자녀에게 무엇을 물려줄까 고민하는 대신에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겠다라고 다짐하고 결단하게 하소서. 다음으로 코로나 오미크론 대유행으로부터 우리들의 건강을 책임져 주소서. 오늘 하루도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 주님의 세밀한 음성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이 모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